우리 채널을 구독하세요. 최신 무기, 미사일 시스템, 그리고 첨단 방위 기술에 대한 신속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은 또 하나의 첨단 방위 기술 성과를 세상에 공개했습니다. 바로 풍백 V5 고속 미사일 시스템입니다. 이 미사일은 이름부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풍백은 고대 한국 신화에서 바람의 신으로 알려져 있으며 속도와 파괴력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풍백 브이파이브는 최신형 극초음속 미사일로 기존의 방위 기술 기준을 훌쩍 뛰어넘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한국 방위산업 관계자들은 이 무기가 국가 안보는 물론 동북아 지역의 군사 균형에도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풍백 브이파이브의 가장 큰 특징은 그 놀라운 속도입니다. 이 미사일은 마하 칠, 즉 음속의 일곱 배에 달하는 속도로 비행할 수 있습니다. 지대지 타격 능력을 보유한 이 미사일은 목표가 아무리 멀리 있더라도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첨단 관성항법 시스템과 위성 유도 기술이 결합되어 매우 짧은 반응 시간 내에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국방부는 풍백 브이파이브의 사거리가 약 천이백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밝혔으며, 이는 북한은 물론 주변 지역의 주요 군사시설을 타격하기에 충분한 거리입니다. 풍백 브이파이브는 속도와 사거리뿐 아니라 스텔스 기술에서도 혁신적인 성능을 보입니다. 최신 열차폐 소재와 공기역학적 설계 덕분에 극초음속 구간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며 적의 레이더망을 효과적으로 회피할 수 있습니다. 이 미사일은 지상 이동식 발사대에서 발사할 수 있으며 향후 해군 함정과 잠수함에도 장착할 수 있도록 플랫폼 확장을 준비 중입니다. 이를 통해 육해공 전방위 타격이 가능한 전략 무기로 발전할 전망입니다. 풍백 브이파이브의 또 다른 강점은 다양한 탄두 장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기존의 고폭탄두 외에도 벙커 파괴형, 정밀 파편 확산형 탄두 등을 장착할 수 있어 적의 전략시설뿐만 아니라 고강도 방어를 갖춘 목표물에 대해서도 효과적인 공격이 가능합니다. 타겟 인식 및 자율궤도 수정 기술이 탑재되어 기존 미사일보다 훨씬 높은 명중률과 작전 유연성을 자랑합니다. 풍백 브이파이브는 순수 국산 기술로 개발되었으며 이는 한국의 방위 산업 자립도 강화와 기술 독립을 상징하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방위사업청 디에이피에이 위주도 아래 개발된 이 미사일은 앞으로 한국이 글로벌 방위산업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는 데 중요한 자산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초기 운용은 적의 핵심 시설에 대한 선제 타격 및 자국 전략 시설 방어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점차 그 역할을 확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제사회에서도 풍백 브이파이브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아시아와 유럽 일부 국가들은 이 미사일의 성능에 주목하고 있으며 향후 수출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풍백 브이파이브가 한국의 전략적 억제력 강화를 위한 핵심 수단이 될 것이며 잠재적인 도발에 대한 강력한 억제력을 제공할 것이라고 평가합니다.